예, 반갑습니다. BJ 가르마고요. 예, 한개 고맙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들어와. 오늘 메뉴는요, 묵은지 갈비찜에다가 제가 라면사리, 이거 생면이요, 생면. 예, 생면 넣고, 이거 간장계란밥이에요. 간장계란밥. 밥은 여기서 오는 걸로 넣었어요. 어? 뭐야? 면도 있네, 당면도 있네. 제가 이거를 조합 왜 했냐면, 딸이수님 서포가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장계란밥에다가 버터는 안 넣었어요. 작은 잔이 한 고맙습니다. 간장계란밥에다가 이렇게 여기 있는 거 같이 딸려온 묵은지를 해서 이렇게 먹으면, 내가 이 조합을 묵은지가 언젠지 먹을게요. 만원 60개 고맙습니다. 맛있네. 마녀 고마워. 야, 맛있다. 무생채. 간장계란밥 아까 짤 줄 알았거든? 전혀 안 짠데, 님들. 아이고, 작은 잔 한 고맙습니다. 좋아, 끝나네. 묵은지. 아, 면 먼저 먹을게요. 면 뿌니까. 면 뿌니까. 예? 시청자 1000명 나온다고? 이유가 있지. 왜냐면은 지금 그분 안 켰잖아. 하핫. 그분 안 켜서 그래. 라면 괜찮네. 살이 어울리는데요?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은근 어울리네. 아, WLS님 고맙습니다. 이거 맛있네, 간장계란배. 가시 뭐냐고? 하핫? 머리에 기름이요? 아니요, 저거 왁스 발라서 그래요. 갈비찜. 어허. 어허. 맛이 있어. 어허. 뭐야, 뼈야? 괜찮은데? 이 집 맛있네. 잘하는구만, 이제. 예. 인사활동.
이거 치킨 너겟. 콩콩이 어머니 방이에요. 갈비찜 뼈 먹어달라고? 나 젊은 나이에 틀니 끼고 싶지 않아요. 무생채 오지게 한번 오케이. 들어가려나 한 입에? 맛이 있어. 무생채 오지게 먹어달라고 했어. 무생채. 그러면은 밥을 딱 퍼갖고 밥에다가 무생채 토핑. 머리숱 많네. 몸에 털, 아니 몸에 털 없어요. 그러니까 딴 곳에 나야 될 털이 다 머리로 가갖고 머리숱만 많아요. 묵은지 맛있어. 아니 무생채. <clears throat> 그냥 후라이에다가 참기름, 간장 끝. 아, 무생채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라면 한 개 넣은 건데 양은 별로 안 되나 보네. 이거 그거거든요. 그거 칠리 크림면 아세요? 그 면 넣은 거거든. 그리고 면 다 뿌른 것 같아. 아니 날계란 말고 후라이. 양 많지 오늘. 그러니까 밥을 많이 주네. 다이증 어서 오고. 아이고 흑오름님 초콜릿 50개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떡도 있어요. 양이 좀 많은 것 같다고. 그러니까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저 다 최대한 많이 먹을게요. 맥너겟 아니고 치킨 너겟. 다이소 얼마냐고? 이거 25,000원. 이거 내가 만든 거니까 50만원. 그러면 525만원. 어? 아니구나. 50만원. 52만 5천원. 오늘 메뉴.
어제 다른 군데. 왜 사기꾼이야? 내가 만든 건데. 무센찬 참 고맙습니다. 후라이 3개요. 메뉴 더 좋네. 아, 어제 거기 아니에요. 거기 일찍 가다. 적당히, 가르마GARMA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중간중간 멈춰요? 저 모르겠네. 저 아프리카 잘 안 봐요. 예, 본업이 BJ. 너무 맛있다. 한 멈춰요? 안 퍼져. 음식점 저희 어머니가 하는데, 다음 주까지. 우리 규란님께서 통큰 100개 평가 감사합니다. 리액션 끝나고 두루와라도 할게요. 두루와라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건빵글 읽어주는 감동이라고? 읽으면 안 돼? 읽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별풍선이야? 토탈 200개? 아니, 아프리카 TV는 왜냐하면 실시간 그거잖아. 방송이니까는 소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사 갔어요. 잭을 처음 읽어주셨은 BJ들 중에, 아, 그래요? 아닐 텐데. 거기는 이제 사람이 많으니까는 못 보신 거 아닐까? 다른 BJ들이? 여자는 모르겠어요. 7년 됐어요. 오늘도 친구랑 커피 마시고 왔는데 커피숍에 한 3시간, 아니다. 3시간가량 있었나? 3시간가량? 근데 2시간이 여자 얘기했어요. 여자 얘기. 둘 다 솔로거든? 둘이서 3시간 동안, 아니 2시간 동안 여자 얘기했어요. 외로워갖고.
요새 절정이야. 요새. 아, 성드림 말고 그냥 순수한 얘기, 순수한 걸로. 발정 나서 그런 얘기 한 거 없어. 순수한 얘기만 했어요. 오늘은. 이모 만날, 아, 저 싫어요. 저 엄마한테 혼나. 네, 이거 생방이요. 연애하고 싶다 이런 얘기 뭐 자꾸 뭐 못할 얘기 하지 말고. 주라님 한 번 더 100개 감사합니다. 아우, 제가 채팅 최대한 많이 읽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자친구 왜 안 만드냐고? 어딘가 있겠죠, 인연이. <clears throat> 1000명 처음 저요? 1000명 많이 넘겨봤어, 옛날에는. 근데 요새는 좀, 예. 예? 인연 욕한 게 아니라, 인연, 사람의 연, 그거 얘기한 거요. 오리오리님 평가 감사합니다. 종로님 반갑고요. 우기라고는 두개 고맙습니다. 아, 우리 지혜진님 10개 팬가 감사합니다. 들어와! 고맙습니다. 솔직히 먹방 중에 르마요 제일 맛있게 먹는다. 왁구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꼭 해야 되냐? 미시업자님 반갑고요. 아니 근데 저한테 <coughs> 표정이 매일 똑같다고 하시는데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쪼개면서 먹을게요. 거북하대 매일 표정이 똑같아갖고 표정 굳어있대 웃으면서 먹을게요.
아이고, <clears throat> 마인드님 팬카 고마워요. <laughs> 맛있어. 밝고 보기 좋아요? 그래요? <laughs> 어? 족발이 생겼네? 그래요? <laughs> 어우, 교장님, 몇 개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라면 사리 몇 개 넣어서 한 개예요, 한 개. <laughs> 김치 어딨어? 야, 용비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김치 어딨어? 예? 으흐, 웃으면 사람이에요. 오늘 이렇게 기분이 좋아, 기분 좋으니까요. 야, 개굴님께서 이빨이 이게. 고맙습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아, 고맙습니다, 개굴님. 나 웃으라며. 아니, 웃어도 뭐라고 하고, 안 웃어도 뭐라고 하고. 응? 스튜디오를 이사했어요. 아, 이빨을 빼는 게 아니야.
덧니. 덧니에 덧니. 울면서 나가. 야, 먹방 보러 오시는 분들이 그 대리만족 느끼려고 오시는 건데 내가 여기서 울어버리면 그 그림 이상하지. 검정봉지 씌우고 입만 뚫어서 먹방 해주세요. 아, 저는 이거 먹방은 북컨텐츠고 저는 원래는 남캠이에요. 예. 시계 비싼 거 아니에요. 남자는 세 번 우는 거다. 태어났을 때, 응? 군대 갈 때, 그리고, 그때. 나 기타 쳤었어요, 옛날에. 아, 구라님 가신대요. 아, 구라님 고맙습니다. 아, 치킨, 아. 내 말에 무시하냐. 좀 씻고 얘기할게. 25,000원. 이용날? 이게 퍽퍽살이라서 안 씹혀. 기타는 끊었어요. 2년 전에. 안 쳐요, 지금. 사람만 쳐요. 뭐가 비싸? 디저트 방송 없어. 아, 저 인사 아니요? 2년만 한 건데, 2년 만에. 녹화 종료하고 좀만 먹을게요. 녹화만 여기까지. 알라 뚱뚱뚱 들어가!